자, 볼게요. 명제 역과 대우. 자, 명제 역과 대우입니다. 잘 보세요. 자, 뭐 별거 없어요. 이게 내용은 별게 없는데 문제 푸는 게 겁나 어려워, 알았지? 알았지? 내가 말하지만 어려운 것과 쉬운 걸 구분해야 돼, 알았지? 개념이 어려운 게 있고 계산이 어려운 게 있어, 알았지? 여기는 개념은 쉬운데 문제가 어려워, 여기는. 알았지? 계산도 어려울 수 있고. 근데 개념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잘 봐. 명제가 있어. P이면 Q이다. 명제가 이렇게 있죠. P이면 Q이다. 가정이면 결론이다. 오케이? 얘가 기준이야, 얘가 이제 기준. 자, 이게 있어. 오케이? 근데 역이라는 게 있어, 역. 근데 역하면 뭐 떠오르는 거 있어?
반대.
반대의 개념이잖아, 맞지? 뭐 역함수라는 거 나중에 들어보면 뭐 역. 뭐 이런 거. <laughs> 아, 미안해. 이게 안 좋은 용어 쓰면 안 되는데. 하여튼 역, 반대라는 개념이잖아, 맞지? 역이라는 건 뭐냐면, 역이라는 거야. 얘이면 얘다인데 그걸 바꿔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한다? Q이면 P이다. 이걸 역이라고 그래요. 역관계라고 해요. 뭐 니네가 역 잘 쓰잖아. 엄마가 야, 너 이번에 뭐 이렇게 뭐 수학 100점 맞으면 핸드폰 바꿔줄게. 그럼 니네 뭐라 그래? 핸드폰 바꿔줘. <laughs> 그러면 1등 맞아. 이렇게 하잖아, 맞지? 오케이? 그게 역이에요. 그렇죠? 가정과 결론을 뒤집는 거. 오케이? 그죠? 잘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대우라는 게 있어. 대우. 그렇죠? 대우라는 게 있는데 대우는 뭐냐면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대우라는 건 뭐냐면, 자, 얘랑 대우는 이거 기준 갈게요. 얘가 원래 명제니까. 잘 봐. 대우 여기다 쓸게요. 자, 대우는 잘 봐. 여기다 써줄게. 대우는 뭐냐면 얘네들 역을 하잖아. 역을 하는데 아니다 하고 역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다 앞에다가 역을 하는데 아니다까지 붙이는 거야. 여기도 아니다 하면서 뒤로 가는 거야. 오케이? 이해돼요? 역은 그냥 바꾸는 건데 대우는 아니다 그러면서 바꾸는 거야. 오케이? 아닌데 그러면서 바꾸는 거야. 그렇지? 역은 그냥 바꾸는 거고 대우는 아닌데 그러면서 바꾸는 거야. 뭐라고요? 대우, 역은 그냥 바꾸는 거고 대우는 아닌데 그러면서 바꾸는 거야.
그냥 막 아닌데.
오케이? 그럼 잘 봐. 얘 입장에서도 얘가 아닌데 그러고 바꿀 수 있잖아. 맞지? 얘가 대우야. 이게 대우 관계야. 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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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아닌데 그러면서 바꿔. 아닌데 그러면서 바꾸니까 나 이렇게 될 거고. 아닌데 그러면서 뒤로 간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얘네도 대우 관계예요. 이해되지? 얘네들은 아닌데 아닌데야. 옛날에 이거 2라고 배웠었어. 옛날에는. 근데 필요가 없어서 요즘 안 하는데. 오케이? 잘 봐. 얘도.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네 역관계잖아. 역관계.
맞죠? 이해돼? 아닌데 아닌데가 바뀌어서 아닌데 Q, 아닌데 P 이렇게 하잖아. 맞지? 이해되나? 자, 그러면 잘 봐. 우리가 역을 왜 배우냐면 역은 가정과 결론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배워요. 오케이? 예를 들어 삼각형이면 정삼각형이다. 맞아요?
아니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아니에요.
아니죠. 삼각형이 무조건 정삼각형이라는 얘기니까. 근데 정삼각형은 삼각형이다. 그러면?
맞아요.
그럼 맞죠. 여기 이게 바뀌면서 좀 달라질 수가 있어. 오케이? 내 친구가 저게 앞뒤가 바뀌면 달라진다고 이렇게 뭐 기억하라고 내 친구가 되게 재밌게 수업하는 애가 있거든. 걔 말장난 좋아하고. 걔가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야, 넌 되게 새끼 돼지 같다. 야, 넌 되게 돼지 새끼 같다. 오감이 완전 다르죠? 맞죠? 그렇게 해서 얘가 뭐 앞뒤가 바뀐다고 똑같은 게 아니란 말이지. 오케이? 뭐 개 갖고 해야지 맞지? 어머 새끼 개네. 어머 개새끼네. <laughs> 그러잖아. 그렇지? 그래서 가정과 결론이 바뀐다고 똑같은 게 아니라, 그렇지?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근데 대우는 왜 나오냐? 대우는 왜 중요하냐? 대우가 중요해서 그래, 대우가. 대우는 왜 중요하냐면 얘가 참이잖아요? 그럼 얘도 참이에요. 얘가 거짓이면 얘도 거짓이에요. 대우는 표현 방법이 다를 뿐이지 참 거짓이 똑같아요. 같은 얘기란 얘기야. 잘 봐. 이해는 안 가겠지만 예를 들어줄게. 잘 봐. 엄마, 내가 100점을 맞으면 핸드폰을 바꿔주세요. 엄마 그랬어. 야, 100점을 맞으면 핸드폰을 바꿔주세요. 그랬단 말이야. 바꿔줄게, 엄마. 부모님 그랬어. 100점을 맞으면 핸드폰을 바꿔줄게. 그랬어. 그럼 니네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거의 대우가 뭐야? 핸드폰을 not 핸드폰.
바꿔주지 않으면 100점 안 맞아요.
핸드폰을 바꿔주지 않는다면 난 100점을 맞지 않겠습니다.
않을
그러니까 같은 뜻이야, 논리적으로. 오케이? 그래서 대우가 중요한 거야. 내가 이걸 증명하기 어렵잖아? 그러면 얘를 증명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대우가 중요해요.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대우를 배우는 거야. 되니? 자, 이거를 이제 밑에 보면 그 밑에 책 그 68쪽 밑에 보면 명제 대우의 참거시가 돼 있는데 그걸 어떻게 설명하냐면 우리가 포함관계 설명을 해요. 잘 봐. 한번 증명해 볼게. 잘 봐. 이게 참이라면, 저 핸드폰 내가 예를 든 거고, 그렇죠? 자, P면 Q이다가 참이야. 우리 기억나? P면 Q이다가 참이라는 건 포함관계가 어떨 때라고 그랬지? 사람은 동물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
헷갈리면 이렇게 하란 말이야 항상.
P가 Q에
사람은 동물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
참이 되는 예를 들어봐. 그럼 사람이 동물이다잖아. 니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란 말이야. 오케이?
여학생은 학생이다. 좀 이상하게 하지 마. 뭐 남학생 학생이다. 뻔한 얘기라서. 맞지? 근데 사람은 동물이다. 이런 거 뻔한, 좀 약간 포함관계 명확하거든. 사람은 동물이다. 맞죠? 그럼 사람이 동물에 포함돼요? 포함해요?
포함돼요.
포함되죠. 그래서 이렇게 얘를 하나 갖고 있으면 된단 말이야. 사람은 동물이다. 사람은 동물이다. 아, 그럼 얘가 여기에 이 진리집합이 어떻게 한다? 이렇게 포함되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포함. 그럼 우리는 사람은 동물이다. 참이라고 쓴다고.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됨? 됐죠? 아, 그래서 얘가 만약에 참이라면, 이게 참이라는 얘기는 포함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있으면 전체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Q죠, Q. Q가 이렇게 있고 Q가 있고 P가 이렇게 있잖아. 이해돼요? 그러면 이럴 때인 거야. P이면 Q가 이 상태인 거야. 오케이? 됐죠? 근데 내가 기억나니? 내가 수업 시간에 설명했는데 P가 Q에 포함되면 여집합 P가 아닌 것과 Q가 아닌 것을 해보면 포함관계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바뀌죠? 맞죠? 왜 맨날 색칠해보면 된다고 그랬잖아. Q가 아닌 거 칠해보고 P가 아닌 거 칠해보면 아닌 게 작았던 거에서 작은 게 아닌 게 더 큰 거잖아. 맞지? 이게 바뀌죠? 오케이? 그럼 잘 봐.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얘가 여기에 포함되지? 이해돼? 그럼 얘를 갖다 내가 순차적으로 이렇게 써볼게. 얘가 여기에 포함되는 거지? 이해돼? 그럼 Q가 Q의 여집합이잖아. 맞죠? 그럼 Q를 만족하는 거야? 만족하지 않는 거야?
않는.
만족하지 않는 거죠? 그럼 Q야, not Q야?
Not Q.
Not Q죠. 그래서 not Q이다야. 얘는 누구를 만족하는 거냐면 Q를 아닌 것을 만족하는 것들이잖아. 맞지? 얘는 P의 여집합, 여사건이잖아. 맞지? 여집합. 그럼 얘는 뭐예요? P가 아니라 not P죠.
Not P.
Not P. 근데 포함되는 쪽에서 포함하는 쪽 할 때는 뭐야 이게? 참이죠. 그래서 얘가 참이다. 이게 참이다 하면 이런 관계가 생기면서 포함 관계가 진리집합이 형성되고 거기서 얘가 나와서 이리로 간단 말이야. 그래서 not Q이면 not P다가 참인 걸 증명했죠. 이해돼? 그러니까 얘가 참이면 당연히 얘가 뭐예요? 참이에요. 오케이? 같은 원리로 얘가 거짓말이면 얘가 거짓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해돼? 이건 뭐 굳이 증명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또 대우 관계인 거니까. 이해되니? 그러니까 사실 얘는 필요가 없는 거고 이건 필요가 없는 거고 우리가 지금 정확히 알고 싶은 건 이거예요. 얘는 역이고요. 얘는 대우 관계고. 역은 가정과 결론이 바뀌는 거니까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고 대우가 중요한 이유는 참, 참, 거짓, 거짓이 똑같기 때문에. 이해돼? 그래서 얘를 보이고 싶은데 얘가 증명이 어렵잖아요. 맞죠? 그럼 얘를 보이는 거예요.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직접 증명하는 게 아니라 얘를 증명함으로써 얘를 증명하는 간접 증명이에요. 이해됨? 그죠?
자, 그런 얘기고요. 3단 논법, 69쪽의 3단 논법은 뭐 뻔한 얘기예요. 잘 봐. 3단 논법은 이런 거야. 잘 봐. 3단 논법. 3단 논법 여러분이 알아요. 니네 많이 들어봤어. 3단 논법. 야, 니네 혹시 3단 논법 들어본 거 있냐? 아직 고1 올라가는 거니까 들어본 적 없나?
사람 죽는다.
그치. 사람은? 원래는 그게 아니야?
아닌가? 사람은 사람은 아니 소크라테스
어. 사람은 동물이다. 동물은 죽는다.
죽는다. 사람은 죽는다.
결론? 그렇죠. 사람은 죽는다잖아. 뭐 이게 3단 논법이죠. 맞죠? 그러면 포함관계 이런 거야. 사람이 동물에 포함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동물이 죽는 생물 안에 포함돼 있잖아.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포함되어 있고 여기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서로서로 포함되어 있잖아. 맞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여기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사람이 죽는다고 성립되는 거예요. 되게 심플한 3단 논법인 거야. 이해돼? 그렇죠? 더 쉬운 예로? 나는 1학년이야. 1학년은 내가 뭐 휘경이니까 휘경여고이다. 1학년은 휘경여고다. 아, 뭐 이거 한 거야? 휘경여고는 여학생이다. 뭐 이 정도? 오케이? 1학년은 휘경여고 안에 포함되어 있고 휘경여고는 여학생에 포함되어 있잖아. 그럼 1학년은 뭐다? 여학생이다. 휘경여고 1학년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3단 논법인 거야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알았지? 자, 세 문제 딱 풀고 쉴 거예요. 자, 예제 8번. 예제 8번. 자, 다음 명제 역 대우를 말하고 그 참고치를 말하세요. 자, 여기서 이제 어려워. 잘 봐. 지금까지는 할만했어? 할만했죠? 여기까지 할만하다니까? 이 문제를 풀잖아? 이제 못 할만하다니까. 이런, 이거 어떻게 풀고 앉아있어? 이렇게 된다니까? 이제부터 어려워요. 됐죠? 잘 봐. 내가 이거 하나, 문제를 풀기 전에 이거 쓰고 출발할게. 잘 봐. 이거를 잊지 맙시다. 잘 보세요. 이걸 잊지 맙시다. 잘 봐. P라는 게 Q이다. 아니, 뭐 Q가 왜 그 바보같이 써줬어? 잘 봐. 다시. 잘 봐. 제일 중요한 내용이 이거야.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오케이? 이게 참이란 얘기는 뭐하고 똑같은 얘기라고? 이놈의 진리집합과 진리집합을 설명하자면
포함계.
포함관계가 이쪽에서 갈 때 참인 거잖아. P이면 Q이다. 맞지? 참이잖아. 그러면 얘가 가는 쪽으로 포함이 돼야 돼. 오케이? 이게 같은 뜻이야. 이게 같은 뜻. 오케이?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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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알았죠? 이거 갖고 다 가는 거지? 이거야.
오케이? 요거 하나. 니네가 잘 모를 것 같으면 이해가 안 될 것 같으면 머릿속으로 항상 난 이거를 예를 들어 하거든. 사람은 동물이다. 오케이? 사람은 동물이다. 싸똥. 거꾸로 똥. 아, 지저분해요. 사람 동물이다. 그렇지? 오케이? 자, 사람은 동물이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사람이 이게 참이야, 참. 참. 그럼 사람이 동물에 뭐한다? 포함된다.
된다.
오케이? 이게 for example. 오케이? 됐죠? 이렇게 좀 이거 정확히 알아줘야지, 이거. 냥냥냥 눈사람 꼬마 눈사람 밖에 눈 뭐 해볼까요? 알았죠? 꼬마 눈사람 속으로 저 새끼가 왜 저러지 이러면 안 돼, 알았죠? 그냥 밖에 눈도 오고 하니까 그렇죠? 꼬마 눈사람 이렇게 됐나요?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걸로 다 가는 거야. 자, 오늘 예제 8번 설명하다 끝날 수도 있어야지. 알았죠? 수업 시간 30분 남았는데 오늘 8번 하다 니네 진짜 쓰러질 수도 있어야지. 차라리 9번, 10번은 쉬워. 잘 봐. 8번에. 자, 이 문제를 바라보는 여러분의 마인드. 자, 8번에 1번, 2번, 3번, 4번 있죠? 오케이? 자, 이거를 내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알았습니까? 그럼 좀 할만해. 이거를 8번 문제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1번, 2번, 3번, 4번이 다 다른 문제다. 알았지? 예제가 4개다 생각해. 알았지? 오케이? 자, 봐봐. XY는 실수라고 그러고 역, 명제, 역, 대우를 말하고, 자, 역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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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우를 말하시고 뭘 따지래요?
참거지.
참거짓을 따지래요. 오케이? XY는 뭐이고? 실수이고. 그럼 이게 뭘 이해하는 거냐면 1번에 대해서 역을 말하고 대우를 말하고 참거짓을 따져야 돼. 무슨 알겠지? 왜 4개라는지 알겠지? 잘 봐. 1번 문제가 뭐라고 돼 있어요? X가 0, 아씨, 천천히 가야겠다. 그냥 이거 하나만 끝내자, 알았지? 끝낸다, 알았지? 마음, 마인드 이렇게 먹어. 빨리 끝나면 몰라도 이것이고 그냥 이 한 문제만 하나 생각해, 알았지? 다 하려고 하면 이렇게 쫓기니까 머리 아프고. 이것이면 x 플러스 y가 크거나 같다. 2배, 2 이상 이거이다. 이거죠. 자, 내가 하나만 물어볼게. 이것이면 이것이다는 참인가?
X가 1보다 크고 y가 1보다 크면 두 개를 더하면 2보다 큰 건 맞아요? 이건 명백하지, 맞죠? 맞지? 1, 두 개 더 있으니까, 맞지? 그럼 얘가 참이야. 잘 봐, 이렇게 하는 거야. 얘가 참이죠? 이해돼? 그럼 또 누가 참이지?
대.
얘의 대우가 참이지. 그러니까 대우를 따지는 게 아니야. 오케이? 그러니까 원래 명제가 쉬우면 원래 명제를 따지고 그게 어려우면 대우를 따지는 거지. 대우를 따지라고 때 대우를 따지는 게 아니라고요. 그럼 이거 대우만 그냥 쓰자고, 알았지? 얘 참인 거 알잖아. 얘 대우가 뭐야? 얘가 역을 하는 거죠? 근데 아니다 역이란 말이야. 아니다 역. 맞죠? 야, 이거 아니야 하면서 역. 그러니까 앞으로 온단 말이야. 크다가 아닌 거니까 작다. 오케이? 그 다음 B로 가면서 얘는 뭐야? 크다가 아니니까 어떻게 한다?
X.
작다. 크다가 아니니까 어떻게 한다?
자.
작다. 얘가 점 뭐야? and지 and 그리고야. 오케이? 됐죠? 이거라고 해서 그리고 아니 써줄까 이렇게? 그리고야. 그리고를 부정하면 또는이에요.
또는.
오케이? 잘 봐. 이걸 내가 증명한다고 생각해봐. 더한 게 2보다 작다면 둘 중에 하나가 1보다 작아. 이건 보이니? 이 보여? 이거 증명이 더 보여? 이거 증명하고 쉽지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를 증명하지 않아. 근데 증명하지 않아도 알 수 있죠? 위에 게 참인 게 보이지? 그러면 밑에 거 그냥 뭐야?
잘.
참이야. 이걸 증명하는 게 아니라. 오케이? 둘 중에 쉬운 걸 하는 거야. 오케이? 이해돼. 그래서 대우를 쓰고 그냥 참이라고 하는 거야. 왜 참이냐? 원래 게 참이니까. 오케이? 그 다음 역 써볼게요. 역은 뭐예요? 그냥 바꾸는 거죠? 오케이? 바꿔주면 얘가 일로 온단 말이야. X 플러스 y가 크거나 같다 2배. 이거보다 크다면 x가 1보다 크고 그리고 y가 1보다 큰가. 이거 참이에요? 참이면 항상 그렇다는 걸 보여야 되고 거짓이라면 아닌 예를 들으면 돼요. 뭘 든다?
반대.
그치. 반례를 한 번씩 들어주는 거지, 맞지? 됐죠? 이건 참일까? 참이면 다 증명해야 돼.
거짓이.
물론 이럴 수 있어. 이거를 증명하는 것보다 이거의 대우를 증명하는 게 쉽다면 대우를 증명해서 얘를 증명할 수도 있긴 해요. 이해돼?
아니요.
이 역을 증명하려면 증명이 어려울 수 있잖아. 이거의 대우를 증명해 주신다고요.
역의 대우.
그렇지, 역의 대우.
어.
어떤 명제는 걔를 증명하고 싶으면 걔의 대우가 쉬우면 대우를 증명하면 되는 거야. 이해되지? 자, 그러면 이거는 근데 이건 잘 보세요. 이게 그리고는 얘가 쉽거든? 근데 이걸 대우한다고 쳐봐. 그럼 작고 또는 작다잖아, 그지? 그럼 또는이면 이거 둘 중에 하나 만족할 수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증명하기 어려워, 이거. 대우 이상은 쉽지 않아요. 그럼 잘 봐, 생각해볼까? 이것이면서 이걸 만족하지 않는 게 있는가 한번 생각해보잔 말이야. 몇 개를 생각해보고 없잖아? 그럼 증명을 해야 돼, 이거 순수하게. 오케이? 무슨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근데 이걸 만족하는데 이걸 만족하지 않게 만들 수 있을까?
좀 극단적으로 하면 돼요. 이걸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지 않게. 이걸 만족하지 않으면 둘 다 1보다 크다고 그랬잖아. 그럼 둘 다 1보다 큰 거니까 한 놈은 크게 하고 한 놈은 작게 해볼까? 이해돼? 그럼 한 놈은 겁나 크게 해볼게. 한 놈은 100이라고 생각해볼게. 그럼 한 놈은 둘 다 만족하지 한 놈은 0이라고 생각해볼게. 그럼 둘을 더하면 어떻게 돼?
100.
만족하죠? 이걸 만족하지만 이걸 만족해야 안 해요?
아니.
아니죠. 그러니까 이걸 한다고 이걸 무조건 맞다고 보장할 수는 없지.
없어요.
그럼 얘가 뭐인 거야? 0과 100과 0이 반대되는 이 빨래인 거야, 알았지?
아니.
빨래를 들어라. 뿅. 오케이? 그래서 얘는 뭐다? 거짓이다. 참임을 증명할 땐 항상 그렇다는 거. 이건 당연한 거니까, 그지? 항상 그렇다는 걸 증명이 되는 거고, 거짓을 증명할 땐 하나만 아닌 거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돼요? 100개가 다 그렇더라도, 99개가 그렇더라도 하나가 아니면 수학에는 거짓인 거거든. 항상 그렇냐는 걸 묻는 거니까. 오케이? 휴, 이제 한 문제 풀었어요. 휴, 어떤 과정인지 알겠지? 자, 봐봐. 명제 역과 대우가 어려운 거야? 문제가 어려운 거야?
문제.
문제가 어려운 거야. 알았지? 저걸 하나하나 따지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알았죠? 이해되나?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기억한다? 아, 명제는 내용이 어렵지 않다는 걸 좀 기억해 주세요. 알았죠? 명제에서 배울 거 이거밖에 없다니까. 역은 가정과 결론 뒤집은 거고, 대우는 뭐야? 아니다로 뒤집은 거라고. 이해돼? 그것밖에 배울 게 없어. 그 다음에 대우가 중요한 이유는 뭐다? 참거짓이 똑같기 때문에 원래 명제로 증명하기 어렵다면 대우를 들면 된다. 이게 끝이야. 막상 적용시키기는 쉽지가 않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야? 8번이 어려워가 아니라 그냥 하나하나가 어려운 거야. 하나하나를 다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약간 길게, 호흡을 길게 해야지. 좀 길게 하는 생각하고, 이게 어려운 문제고 긴 문제다 생각해서 한 문제 한 문제씩 한 줄씩 접근해야 돼. 알았지? 맞추기 되게 어려운 거 알았지? 이해되니? 오케이? 그리고 이게 1번, 2번, 3번, 4번이 관련이 없어요. 오케이? 우리가 뭐 다음 주에 옳은 걸 고르시고 뭐 관련 있잖아. 설마 지금 잘라고 그런 거 아니지? 이거 한 문제밖에 안 풀었는데 지금 눈 내리 깔고 지금 눈이 아파?
아니요.
왜 그래?
네, 아파.
오늘은 그럼 2번까지만 할게 알지? 2번까지만. 오케이? 3번, 4번하고 뒤에 9번, 10번 할게 알지? 8번, 2번까지만 할거 오늘 하지? 잘 봐. 잘 봐. 어렵죠? 이거 어려워요. 어렵다니까? 문제가 어렵다니까? 왜 다 해야 되니까. 잘 봐. X하고 Y가 2가 곱한 게 2가 아니다면, 오케이? 아니다면, 이게 뭐야? 이거. X가 1, 5월 Y가 얼마다? 2가 아니다. 됐죠? 잘 보세요. 이거는요, 얘가 아니면 뭐가 아니다잖아요. 맞지? 아닐 때 아닌 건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 아니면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다 생각해야 되잖아. 그래서 아닐 때 아닌 걸 찾는 건 쉽지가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때는 내가 대우를 써볼게. 됐죠? 어차피 대우를 쓰라고 했으니까. 쓰고 참고치를 따지고 했으니까. 자, 대우를 써보자. 대우는 여기긴 여긴데 아니다, 여기 아니다요. 자, 이게 아니야. 그 앞으로 온단 말이야. 맞지? 1이 아닌 게 아닌 거니까 x는 1이야.
Y가 2가 아닌 게 아닌 거니까 y는 얼마? 2야. 맞죠? OR은 뭐야? 아니다고 하면 부정하면 그리고죠. and 그리고요. 맞지? 그러면 얘는 아니다고 뒤로 오는 거니까 아닌 게 아닌 거니까 이거죠.
네.
자, x가 1이고 y가 1이면 x 곱하기 y는 2다. 맞아요?
맞아요.
맞죠? 증명할 필요 없잖아. 얘는 뭐야?
참.
참이야. 이걸 증명하는 게 쉽다. 밑에 걸 대우를 증명하는 게 쉽다.
대우.
대우가 쉽다. 그럼 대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판단을 못 하겠다. 그럼 둘 다 써놔. 그리고 쉬운 거 하면 돼. 이해되죠? 참이든 거짓이든 보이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역 볼게요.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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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 자, 뒤집어 줄게요. X가 아니거나 or y가 2가 아니라면 x, y는 얼마다? 2가 아니다. 또는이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만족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오케이? 만약 둘 다 만족한다고 칠게. x가 2가 아니고 x가 1이 아니고 2가 아니야. 그럼 그걸 곱해서 2가 되는 거 만족할 수 있나? 둘 다 만족하지 않대. 하나만 만족하지 않대. 이걸 만족하면서 이거 한번 찾을 수 있어요? 조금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한다?
대우.
대우를 한번 써볼게 하지? 대우를 써보자. 역의 대우야지. 역의 대우. 얘가 부정하는 거니까 x가 y는 2다 라면 곱해주면 x가 1 그리고 y는 2다. 이거 맞아요? 둘을 곱해서 2야. 그러면 x가 1 또는 y가 2야? 1이고 무조건 2야? 아닌 게 뭐가 있어?
2, 1.
얘가 2고 얘가 1인가? 곱하면 2지만 이거 아니네, 맞지? 반대되는 얘 말레를 들었네, 맞지? 거짓인 거 명확해졌어? 이거 거짓이죠? 그럼 원래 거보다 거짓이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돼? 대우가 되게 중요한 거야. 이해됩니까? 니네가 엄마한테 와서 핸드폰을 사주지 않는다면 100점을 맞지 않겠어? 엄마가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새끼야. 그러면 아, 100점 맞으면 핸드폰 사달라고. 이해돼? 그러니까 어려운 말을 갖다가 어려운 건 우리가 어떻게 한다? 대우를 써서 쉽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지. 근데 뭐가 쉬운지는 모르니까 바꿔보라는 얘기죠. 그게 대우의 포인트예요. 여기 포인트. 오케이? 이해되나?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